제가 직접 경험했던 것으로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쯤에 이 일이 발생했습니다. 먼 친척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 그분 초상을 치르러 갔는데 어린 마음에도 그 집 분위기가 왠지 어두컴컴하고 습기가 꽉 찬 게 집에 들어가기 싫다라는 느낌이 들더군요. 제가 원체 좀 민감해서 그런지 어쨌든 부모님은 들어가기 싫다고 떼를 쓰는 저를 마당에 놔두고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당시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마당을 왔다 갔다 했는데 그중 한 분이 저에게 떡을 내주시길래 전 반가워하며 몇 개 덥석 집어먹었더니 그 후로 이상하게 속이 꽉 막힌 듯 체기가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계속 멀미하고 열이 끓었던 저는 이틀이 지나고 삼 일이 지나도 낫질 않았습니다. 그때는 학교도 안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무튼 어머니가 아무래도 초상집 음식이 잘못됐나 하시면서 동네 무당 아줌마한테 저를 데리고 갔는데 아줌마가 접시에 쌀을 놓고 이리저리 훑어보시더니 저를 노려보시면서 얘한테 초상집 음식을 함부로 먹이면 어떡해? 씌었어. 씌어도 단단히 씌었어! 라고 하시면서 어쩌면 구출해야 될지도 모른다 하시며 어머니는 수심이 가득 찬 얼굴로 저를 데리고 무당집을 나오셨는데 제 기억에도 어렴풋이 제가 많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밤에 혼자 누워있으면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 밖으로 막 뛰쳐나가기도 했었고요. 결국 집안 사정 때문에 구출 못하고 지리산 밑에 용암 무당이 있다 하여 거기에 갔었는데 세상에나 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무당이 숟가락을 제 앞에 놓아두자 이 숟가락이 빨딱 서는 게 아니겠습니까? 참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구춘하지 않고 그 지리산 무당 할머니가 어린애한테 몹쓸 일이 생겼다면서 저를 앉혀두고 이리저리 무슨 뭔가를 하고 난 후 전 거짓말처럼 나았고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기억 때문인지 전 지금도 남의 초상집 음식이라든지 제사집 음식은 꺼리는 편이네요. 그다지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지금도 등골이 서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초상집 음식.